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려온 건강한 마음씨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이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이, 그냥 건강에 좋다고만 생각하셨다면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오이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오이의 숨겨진 진실과 오이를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이 그냥 먹기만 해도 건강에 좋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이의 진정한 효능을 누리려면 꼭 알아야 할 사실들이 있습니다. 특히 오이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요. 잘못된 조합으로 오이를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이 중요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오이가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이는 다이어트, 피부 미용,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품입니다. 그 상쾌한 맛과 아삭한 식감은 누구나 좋아할 만한 요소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하면 그 효능이 사라지거나 심지어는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이를 섭취하면서 암, 치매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오이를 어떻게 드시나요? 시원한 오이 냉국이나 아삭한 오이무침, 그냥 오이를 그대로 베어물며 그 신선함을 즐기시나요? 오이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건강에 이로운 식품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과 함께 먹느냐입니다. 특정 음식과 함께 오이를 섭취하면 오이의 뛰어난 효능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무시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 오이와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3가지와 오이의 진짜 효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로 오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당근입니다. 오이와 당근 둘 다 건강에 좋은 음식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근에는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오이에는 피부에 좋은 비타민C가 가득하죠. 그런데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오이의 비타민 C를 파괴해버립니다. 비타민 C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산화 작용으로 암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이 비타민C가 사라져버리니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당근을 살짝 데치거나 레몬즙을 첨가해 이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면 당근과 오이의 조화를 무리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오이와 바나나 둘 다 다이어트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 둘을 함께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이와 바나나 모두 칼륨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칼륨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칼륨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근육이 과도하게 이완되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심장 부정맥까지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답니다. 그러니 오이와 바나나는 따로 드시고 각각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누리세요. 세 번째로 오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바로 오이지입니다. 아삭한 오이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죠? 하지만 오이지와 같은 절임 음식은 오이의 효능을 망치는 나쁜 조합입니다. 절임 과정에서 사용되는 과도한 소금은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심장질환, 신장질환, 심지어 위암까지 너무 짜게 먹는 식습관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오이를 건강하게 즐기고 싶다면 절임보다는 식초를 활용한 오이 피클이나 초무침을 선택하세요. 식초는 오이의 비타민C 흡수를 도와주고 몸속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제 오이와 함께 먹으면 더욱 건강해지는 음식 궁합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이 조합들은 오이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며 몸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오이와 배의 조합입니다. 오이와 배는 시너지 효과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배는 몸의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오이 역시 몸의 열을 식혀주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좋죠. 특히 오이와 배는 간 해독을 도와 간을 튼튼하게 해주며 염증을 줄이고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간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이 조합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오이와 사과의 조합입니다. 오이와 사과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사과 속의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오이 속의 비타민 K와 사과가 만나면 혈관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신다면 사과와 오이를 잊지 말고 함께 드셔보세요. 세 번째로 오이와 식초의 조합입니다. 식초와 오이의 조합은 몸속의 산성도를 조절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알칼리성 식품인 식초는 오이의 비타민C 흡수를 도와주고 혈관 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오이의 차가운 성질을 식초의 따뜻한 성질이 중화해주어 체내 밸런스를 맞추는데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오이 초무침이나 오이 피클로 섭취하시면 오이의 모든 좋은 성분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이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오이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궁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이, 단순히 몸에 좋은 음식이 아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건강에 큰 차이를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오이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해로운 음식들은 피하고 오이의 진정한 가치를 제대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오이를 드실 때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중요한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건강한 마음씨였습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관련된 알찬 정보를 꾸준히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든든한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